그럼 관리는요. 관리는 우리가 그동안에 관리하면은 무슨 관리예요? 피부관리? 역시 여러분 대단하십니다. 이게 전문가적인 정신. 피부관리 또 건강관리, 몸관리, 돈관리. 네, 관리는 수없이 많죠? 그 중에서 중요한 게 자신감. 다시 말씀드리면 마음 관리를 해야 됩니다. 오늘 이제 이걸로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공 바라시죠?
네.
행복 바라시죠?
네.
그러면 성공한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운이 좋아요. 운이 좋다. 이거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 지금 대답을 몇 분이 안 하시는 이유가 운하면은 우리는 어떤 운을 생각, 주어진 운, 주어진 운. 그런데 절대로 운은 주어진 게 아니고 관리하는 운이다. 운도 관리한다. 운은 숙명이 아니에요. 숙명은 주어진 거예요. 운명은 이 운자가 운전할, 내가 어떻게 운전하느냐에 따라서 내 명이 달라져. 내가 어떻게 운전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달라진다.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게으르고 부정적이고 이쪽으로 운전하면 성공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열정을 가지고 도전하면서 긍정적으로 남과 함께 비전을 가지고 그쪽으로 운전하면 인생 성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운이 중요하다. 운이 중요하다. 하다 못해 고스톱을 쳐도 운이 중요해. 운 중요해. 고스톱 칠 때 계속 오해하지 마세요. 막 부정적으로 짜증낸다면 결국은 망해. 고스톱 칠 때 나 오해하지 마세요. 옛날 얘기한다고 관값이라고 했잖아요. 관값. 저는 관값을 안 주면서 다른 놈이 관값 한 번 안 줘봐. 막 괜히 난리를 치는 놈 있죠. 이런 놈들이 망할 가능성이 높아. 맞아 하면서 맞장구를 쳐주잖아요, 지금. 여러분 남편 하는 말씀에 이렇게 맞장구를 쳐줘 보세요. 고객 하는 말씀에 이렇게 맞장구를 쳐줘 보세요. 여러분 모두 행복하고 성공합니다. 앞에 계신 국장님은 대단한 분이신 것 같아요. 앞에 앉기도 어려운데 이렇게 어려운 자리, 위험한 자리에 앉아서 계속 맞장구를 쳐준다는 것은 아직까지 내 아내도 이런 적이 없는데. 자, 그럼 보세요. 지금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 운이 좋아야 된다. 운. 이게 운전할 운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고스톱 용어 중에 운 7, 기 3이란 말이 있어요. 운이 70%다는 얘기예요. 그럼 기는 여기서 무슨 기냐면은요, 재주 기자입니다. 재주. 이게 3이다. 그러니까 이걸 해석을 해보면 재주, 재능. 재능 있는 사람이 우리는 성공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재능 있는 사람이 성공을 하는데 성공 요소 중에서 재능이 차지하는 비중이 30%밖에 아니다. 그리고 운이 차지하는 비중이 7%다. 70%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잘못된 운, 그래서 소위 주어진 운을 생각을 하고 나는 운 없는 사람이다 라면서 불평만 하면서 세상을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즘 일본이 잘 나가요, 안 나가요? 일반적으로 볼 때. 일본이 지금 어렵습니다. 네. 일본이 회생 가능성이 없다고 주장하는 경제학자도 있을 정도로 어려워요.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일본 사회 자체가 숙명론자들이 많아졌어요. 의욕이 없어졌어요. 기가 빠졌어요. 얼마 전에 일본에서요, 어린 친구들이 SNS를 통해서 내 인생은 꽝이다, 꽝. 그 이유가 부모 뽑기에 실패했다. 부모 뽑기. 부모를 잘못 뽑았어, 부모를. 어떤 놈은 키 크고 잘생긴 부모 밑에 태어나가지고 키 크고 잘생긴 태어나. 어? 어떤 놈은 부자 재벌집 아들에 태어나서 재벌 아들이 돼. 우리나라에도 있었던 얘기입니다. 내 꿈은 재벌 아들 되는 건데 우리 아버지가 도통 노력을 안 한다. 이런 말이 우리나라에도 있었어요, 있기는. 그런데 일본에서 부모 뽑기에 실패했다고, 내 인생은 꽝이라고. 요게 이제 SNS를 통해서 우리 어린 아들 사이에서 유행한 적이 있어요. 그때 일본 어른들이 했던 얘기. 그럼 우리는 자식 뽑기에 성공한 줄 아냐? 네? 여러분 자식 뽑기에 성공했습니까? 어떤 놈은 자식이 잘 돼가지고 BTS 봐라, 우리로 말하면은 손흥민 봐라, 손흥민. 나도 자식 뽑기 실패했다. 이렇게 여러분 항의를 하면서 일본 어른들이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 일본에서 태어난 것만도 행복인 줄 알아라. 우리로 말하면 지금 이 시대 한국에서 태어난 것은 최고의 행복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뭐 여자분이 많으시니까 남자분도 계시지만 저는 남자가 맞죠? 이 대답을 이렇게 안 한다는 것은 여러분 확인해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지금? 저 남자 맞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하게 말하지만 지금 이 시대 여자들이 훨씬 대우받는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여자가 왕입니다. 이게 이해가 안 되면 우리 집에 와서 직접 현장을 목격해 보세요. 사람들이 외칩니다. 그럼 너는 어떻게 사느냐? 저는 간단히 말합니다. 나는 왕의 남자로 산다. 왕의 남자. 내 아내가 왕이면 나는 왕의 남자예요. 이런 말 하면 어떤 분들은 막 내 남편이 이 얘기 들어야 되는데 남편한테 가서 오늘 재교육을 합니다. 더 들어보라고 왕의 남자. 이런 여자 미래 없습니다. 미래 여자분들은 바로 이렇게 말합니다. 맞아. 내 남편이 왕이 되면 나는 왕의 여자구나. 이게 교육의 핵심이에요. 동의하십니까? 네. 네. 아, 박수를 갑자기 앞에서 치시는데 나.
자, 운은 주어진 운이 아니다. 내가 관리하는 운이다. 지금 오늘 관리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매니저거든요. 국장, 대리점 사장님들 하면은 매니저예요. 관리자예요. 자, 운은 관리해야 된다. 그럼 어떤 사람이 운이 있을까? 어떤 사람이? 기가 세야 운이 있습니다. 기가 살아야 운이 있다. 기가 살아야. 그래서 이걸 제가 기운 기자, 이 기자하고 다릅니다. 요게 이제 기운 기자입니다. 요거는 무슨 기예요? 재주기예요. 재주기. 재주는 없어도 기가 차면 운이 따른다. 그래서 한문으로 찾아보세요. 기운을 이렇게 씁니다. 기운. 이 기가 중요하다. 기가. 이 기는 뭐냐? 자신감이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여러분 용기예요. 용기. 무엇 무엇을 할 용기, 도전할 용기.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우리 민족한테 가장 필요한 건 용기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도 우리 젊은 청년들한테, 나이 드신 분들한테 가장 필요한 게 용기야. 용기. 어떤 용기냐? 도전할 용기. 우리는 왜 도전 못하느냐? 실패할까 봐서, 거절받을까 봐서 도전을 못해요. 저도 젊었을 때 여러분 보시다시피 키도 별로 크지 않고, 이럴 때 대답 안 해야 됩니다. 뭐 나는 지금 그때는 몰랐지만 눈도 좀 졸리게 생기고 제 스스로 열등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도전해야 되는데 내가 마음에 드는 여자한테 감히 거절받을까 봐 도전 못했어요. 내가 만약에 이걸 일찍 배웠더라면 지금 우리 집에 있는 여자하고, 아니 그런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제 아내가 못생겼다 또는 뭐 꼭 생기고 잘생기고 못생기고를 떠나서 제 아내가 나쁘다는 얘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예, 혹시라도 여러분 요거 생각도 마세요. 제 아내는 제한테 아주 최고입니다. 늘 이렇게 말하고 사는 게 생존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아무튼 내가 그때 그걸 배웠다면, 알았다면 지금 제 아내와 살지 않았을 것이다. 왜냐하면 제 아내 만나기 전에 도전하고 싶은 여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도전 못했어요. 용기가 없어서. 여러분, 건넌 마을에 최진사 댁에 딸이 셋 있는데, 여기까지만. 밤새도 목새도 도전도 못해. 무서워서. 최진사가 무섭다고 소문나서. 그런데 누가? 칠복이가 용기 있게 뛰어든 거예요. 이 칠복이 정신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이 칠복이 정신이에요. 그냥 죽이기 하겠습니까? 셋째 딸 마음에 드니까 주라고 무릎 꿇고 요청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요청하지 않으면 나와 함께 일하자, 우리 회사에서 일하자, 나한테 이 고객, 저기 뭐죠? 이 제품 사라 요구하지 않으면 한 발짝도 앞으로 못 나가는 것이 여러분 비즈니스예요.
여러분 비즈니스만 그런 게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이 요청하지 않으면 한 발짝도 앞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절받을까 봐서, 실패할까 봐서 도전하지 않고 요청하지 않고 맨날 맨날 불평만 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도전하도록, 요구하도록 뭐 하자? 관리하자. 자기 관리하고 조직 관리하자. 이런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여러분 용기 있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자, 이렇게 기가 있어야 운이 생긴다. 따라온다. 기가 있어요. 그럼 기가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기가 생길까요? 힘이 있어야 기가 생깁니다. 힘이 있어야. 동의하십니까? 네. 힘이 있어야 돼, 힘이. 그 힘을, 힘 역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힘 역자. 그럼 기력이라고 하잖아요. 기운은 어디서 오느냐? 기력에서 온다. 기력에서. 힘을 가져야 돼, 힘을. 가만히 있어가지고 힘을 갈 수 있습니까? 힘을 갖기 위해서 힘을 닦아야죠. 동의하십니까? 네. 그럼 힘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딱 두 가지가 있어요. 보세요. 어떻게 해야 힘을 갖느냐? 아는 것이 힘이다 그랬습니다. 배워야 힘이 생깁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그래서 RG자를 써봅니다. 지력입니다. 지력. 아는 것이 힘이다. 지력입니다. 그런데 21세기는 지력보다 더 중요한 게 행동을 해야, 훈련을 해야, 움직여야 힘이 생깁니다. 이걸 저는 움직일 동자를 써서 동력이라고 부릅니다. 동력. 움직이고 배우면 힘이 생긴다. 힘이 생기면 기가 생긴다. 기가 생기면 운이 따른다. 아주 간단한 이론입니다. 제가 이걸 저 혼자 만들었지만은 수많은 전문가들의 견해를 여기다가 덧붙여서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좀 걸려서 여러분이 지금도 이렇게 무섭게 쳐다보는데 언제 끝나냐고 물어보는데 거기까지 가면 안 되니까 여기서 멈추기로 하고, 아무튼 알아야 힘이 생기고 움직여야 힘이 생긴다. 그런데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움직이는 것이다. 이 아는 것을 우리는 뭐라 부르느냐? 배운다고 부르고, 움직이는 것을 익힌다. 익히는 것을 훈련, 연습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이요, 고객에게 내 제품 사달라 이렇게 말하는 것 훈련입니다. 훈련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거절을 받아도 훨씬 낫잖아요. 자기 관리가 쉬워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연습이고 훈련입니다. 끊임없이 훈련하고 끊임없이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알고 움직이면 힘이 생긴다. 그러면 이렇게 배우고 움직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게요? 배울 의욕이 있어야 된다. 맞아요? 네. 의욕이 배우죠. 의욕이 있어야. 움직일 의욕이 있어야죠. 의욕이.
활동할 의욕이 있어야죠. 여러분 이 비즈니스를 할 의욕이 있어야죠. 의욕. 의욕이 있어야 된다. 이 의욕. 일본의 미우라 아쓰시라는 여류 작가가 일본 사회를 하류 사회라고 정의합니다. 일본 사람들 40%가 하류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하류는 가난한 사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미우라 아쓰시는 가난한 사람이 아니라 의욕이 없는 사람이 하류 인생이다. 회사가 하류 회사다. 의욕이 없는 사람이 하류 회사다. 그런데 의욕이 있는 사람이 하류가 아니라 상류가 되고 의욕이 있는 사람들이 모인 회사가 바로 최고의 상류 회사가 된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은 상류 회사입니다. 그리고 오늘 박수 친 거 보니까 의욕이 확실합니다. 아니 또 치란 말 아닙니다. 또 치란 말이 아닌데도 또 박수를 쳤다는 것은 여러분 진짜 안 돌아가십니다. 박수 치고 소리치면은 안 죽어요, 여러분. 엔돌핀 쏟아지고 세로토닌 쏟아져요. 그런데 여러분은 그렇게 건강에 좋은 걸 알아서 하시는. 자, 의욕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의욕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마음에서 나온다. 마음. 그래서 마음을 놔두면 안 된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 속에는 좋은 것만 있습니까? 나쁜 것도 있습니까? 나쁜 것도 있죠. 그렇죠? 부정적인 것도 있고 긍정적인 것도 있고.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마음이라는 밭에 수없이 많은 생각들이 자라고 있어요. 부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생각. 그래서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마음이 변해요, 안 변해요? 마음이 막 하루에도 몇 번씩 변해. 기분이라는 마음이. 인정하십니까? 내가 특히 남자들도 마음이 변하거든요. 그런데 살아보니까 여자가 더 그래, 여자가. 아침 저녁이 다른 게 아니에요. 아침 먹기 전하고 아침 먹고 나서가 다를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 여자하고 맞춰 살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여러분 남편분들 지금 같이 사신다는 거는 대단한 겁니다. 훌륭하신 거예요. 스티븐 호킹이라는 세계적인 물리학자, 여러분 잘 아시죠? 네, 장애우이시면서 말도 입으로 표현을 못하지만서도 아주 놀라운 세계적인 물리학자, 뭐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그런 말 했잖아요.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 뭐냐? 물리학은 이제 할 만큼 해서 물리의 세계는 이해를 한대. 그런데 여자들의 마음은 이해를 못하겠다. 그분은 여자의 마음을 끝내 이해 못하고 돌아가셨습니다. 얼마나 왔다 갔다 하는지. 기분 왔다 갔다 해, 기분대로.
맞습니다.
네. 자, 이 마음속에 지금 말씀드린 대로 기쁜 마음도 있고 슬픈 마음도 있고 부정적인 마음도 있고 긍정적인 마음도 있고 어느 마음을 키우느냐. 다시 말씀드리면 내 마음속에 있는 수없이 많은 생각이라는 풀 중에서 어떤 풀에 물을 주느냐에 따라서 내 마음이 달라져요.
물을 안 주면 잡초만 무성해집니다. 마음을 그대로 놔둬버리면 여러분 놀랍게도 부정적인 생각들만 가득 찹니다. 그래서 온통 부정적입니다. 놀랍게도 그분들은 날씨를 보고도 더우면 더럽게 덥다고, 추우면 더럽게 춥다고, 여자가 말이 많으면 더럽게 말이 많다고, 일이 어려우면 일이 더럽게 어렵다고. 오해하지 마세요. 쉽게 하려고 이렇게 말한 겁니다. 저도 훨씬 세련된 말을 쓸 줄 압니다. 또 세련되게 생겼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말씀드린 대로 부정이 아닌 긍정의 잡초, 긍정의 풀에 물을 준 사람들, 긍정적인 생각들에 물을 준 사람들은 더우면 여름이네? 해수욕장 되겠네? 야, 겨울 되면 눈 오겠네? 여자가 말이 많으면 여자네? 아, 여자니까 더 말이 많아, 남자보다. 여러분, 집에서 여자가 말이 많으면 간단해. 여자네? 이러면 되는데 여자가 말이 많다고. 제가 오죽하면 말 많은 여자와 살기 싫은 놈은 남자와 살아라. 남자는 말 더 없다. 오죽하면 이렇게 강조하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힘, 이게 성공과 행복의 지름길입니다. 아인슈타인. 물리학자입니다. 물리학자. 어떻게 보면 감성적인 능력이 떨어지죠, 물리학자들이. 그런데 아인슈타인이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게 놀라운 게, 아인슈타인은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밖에 없다. 두 부류. 한 부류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기적이다. 한 부류는 이 세상에 기적은 없다. 누가 행복하겠습니까? 전자, 전자. 기적이야. 이 세상의 모든 것은 기적이라는 사람은 아침에 일어나면 내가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를 해. 기적이야, 기적. 꽃을 보고 감사하고, 오늘 비가 온 대로 감사하고, 날이 맑으면 맑은 대로 감사하고, 남편 보고 감사하고, 아내 보고 감사하고. 요걸 연습을 했더니 집에 딱 가가지고 제 아내가 딱 있어. 감사하더라고. 꼭 있다는 게 그게 당연합니까? 아니, 도망갈 수도 있고, 아니, 살다 보면 그럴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도망가고 같이 살아주는 게 얼마나 고마워. 여러분, 남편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 대단히 중요합니다. 물론 쉽진 않지만은 연습을 통해서 우리는 그 어떤 것도 할 수 있다. 자, 마음관리 얘기 나왔습니다. 마음. 마음은 놔두면 안 된다. 뭐 해야 된다? 관리해야 된다. 관리해야 된다. 관리라는 것은 간단하다. 마음속에 있는 수많은 생각들 중에서 어떤 생각에? 내 긍정, 좋은 생각에 물을 줘라. 그럼 좋은 생각들이 쑥쑥 자라면 그 인품이 달라지거든요. 성품이 달라지거든요. 이렇게 마음 관리를 하면은 이 마음의 근육이 강해집니다. 몸의 근육도 중요하지만 마음의 근육, 몸과 마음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게 마음의 근육이 강해져. 그러면 마음 상태가 양호해지죠? 그렇죠? 마음의 상태가 양호해져. 이 마음의 상태를 아주 쉽게 말해서 우리는 뭐라 부르느냐? 태도! 태도. 이렇게 부릅니다. 한마디로 태도. 태도력이 강해져요. 태도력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게 태도력입니다. 태도력 중에서 어떤 태도요? 긍정적 태도. 부정적 태도가 아니라 긍정적 태도가 중요하다.
미국의 유명한 심리학자 칼 매닝거 박사는 태도가 사실보다 중요하다. 너무나 간단한 말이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놀라운 생각입니다. 태도가 사실보다 중요하다. 여러분 똑같은 지금 뉴랜드 같이 가족이잖아요. 그런데 이 뉴랜드라는 회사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느냐에 따라서 평가가 같아요? 달라요? 달라져요. 여러분, 옛날 그 은행원들 중에 태도가 긍정적인 사람은 자기가 받는 급여 있잖아요. 그걸 수당까지 다 합해서 이게 급여라고 생각을 해요. 부정적인 놈은 딱 본봉만 가지고 한 반밖에 안 되거든. 요게 자기 급여라고 생각을 하고 끊임없이 불평을 해요. 아씨, 은행 급여 적다고. 공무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남편에 대해서, 여러분 하시는 일에 대해서, 여러분이 취급하는 제품에 대해서 긍정적 태도를 가지면 이 세상의 모든 게 기적입니다. 여러분, 저 오늘 아침에 나오면서 뉴랜드 스킨하고 로션 발랐어요. 틀리지 않아요? 좀 광이 나죠? 이걸 또 진짜 광이 난지 확인해 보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광 난다고 생각하면 광 나는 거예요. 생각이 그렇게 중요하다니까요. 벌써 시간이 다 돼버렸습니다. 보세요. 내가 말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지금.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무조건 yes, yes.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와우! 감탄, 감탄. 웬만한 걸 보고 다 감탄해. 제품도 써보고 와, 좋다. 화장하면서 화장이 안 먹는다고 이런 여자. 아니, 가끔 여기는 없지만 있잖아요. 예? 예? 화장이 안 먹는 게 지 생각이 그런 거예요. 지 생각이. 자, 그래서 wow, yes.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지. 지지란 말은 정서적인 지지. 힘들면은 참 힘들겠구나. 예? 남편이 여보나 힘들어 그러면 힘들겠구나. 여보나 힘들어 그러면 뭘 했는데, 뭘 했는데 네가. 예? 힘들게 뭘 해, 이러지 말고 그냥 마음에 안 들어도 힘들겠구나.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는 멋진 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기적적으로 정확하게 시간에 맞춰 끝냅니다. 고맙습니다.
자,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인사 드림들 감사합니다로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드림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